자, 2차 부등식 개념부터 설명을 좀 해볼게, 얘들아. 이제 두세 번 들은 사람들은 이제 쉽게 이해할 텐데, 그래도 확인 좀 해보자. 자, 2차 부등식. 자, 우리 2차 부등식 푸세요. 그러면 이제 이거 풀어야 돼, 이거. 2차식 부등호. 그래서 그냥 이걸 푸세요. 그러면 x에 몇 넣어야 0보다 작아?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럼 다 넣어볼 거야, 숫자? 넣어볼래? 푸는 방법 다 알아갖고 <laughs> 대답을 안 하는 건가? 그럼 여기다 일일이 다 넣었을 때 0보다 작은지 확인을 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우리는 뭘로 푸냐면 이걸로 풀 거예요. 2차 함수로. 2차 함수로 풀 겁니다. 왜 2차 함수로 푸냐면 여기에 숫자를 넣었을 때 이 값이 몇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만드는 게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거든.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야. 그럼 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예요. 그죠? 그리고 x축하고 만나는 거 표시 좀 해볼게요. x축하고 만나는 거 표시는 다시 또 뭐냐면 사실 이겁니다. 2차 방정식 푸는 거예요. 그죠? 이 정도는 알고 있죠? Y에다가 0 대입하면 얘야, 그지? X에다 몇 넣어야 0 돼? 하고 물어본 거야, 그지? 이것도 x에다 일일이 다 넣어보지 않고 우리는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풉니다를 잘 알고 있어. 그래서 아, 2하고 3이 나오네. 아, 그러니까 이 2차 함수의 x축과의 교점이 2하고 3이구나 라는 거를 우리 2차 함수 배울 때 다 알고 넘어왔죠. 그럼 이제 요거까지는 안다 생각하고 이걸로 이제 다시 돌아가 보자. 그럼 x에 몇 넣어야 0보다 작니?를 이제 저 함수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어. 자, x에 여기 2.1 넣으면 어떻게 돼? 2.1 넣으면 띠띠띠띠 이렇게 하고 여기가 결과야, 그지? 그럼 이 값은 양수야, 음수야? 음수인 거지, 그지? 2.2 넣어도 음수고, 그지? 계속 음수야. 2.9까지 넣어도 계속 음수야, 그지? 그래서 3 넣으면 딱 0이 되고 3.1 넣으면 양수로 바뀌어, 그지? 그러니까 0보다 작은 x값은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 영역을 집어넣으면 이 식의 값이 음수로 나온다는 거죠. 이해돼요? 그래서 얘의 답이 2하고 3 사이구나 라고 이제 답을 쓸 건데, 이거는 우리 그래프로 이제 확인을 했잖아. 근데 앞으로 맨날 그래프 그리기는 힘들 거고, 이걸 약간 기계적으로 식으로 푸는 방법은 결국은 뭘 찾아야 돼?
경계. 0보다 작은 걸 찾으면 뭘 찾아야 돼? 0 될 때 찾아야 돼. 왜냐면 0이 기준 경계거든. 그래서 얘가 0 될 때 찾아야 되니까 마치 방정식 풀듯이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서 푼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서 이 식을 보고 아, 그래프 저렇게 그려졌으니까 0보다 작은 값 나오려면 2하고 3 사이구나. 그래서 0보다 작으면 2와 3의 사이값 이렇게 외워서 풉니다. 나중 가면. 근데 그렇게 되는 이유는 그래프로 확인한 거야. 그지? 그래서 2차 부등식의 정확한 풀이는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한다야. 근데 이걸 매번 그리는 거를 나중 가면 생략해서 마치 방정식 푸는 것처럼 풀어서 답을 구하는 건데 정확한 정의, 개념은 저렇게 그래프 그려서 y값이 언제 음수되는지 확인해서 푼다예요. 알겠죠? 근데 문제를 풀다 보면 이게 방정식 풀 때도 너희가 봐서 알겠지만 이렇게 죄다 인수분해가 되질 않아요. 안 되는 것도 있어. 그럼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건 답이 어떻게 될까? 또 몇 가지 한번 알아볼게. 그리고 인수분해가 되는데 또 중근 가는 건 또 어떻게 되고. 그걸 다 나눠야 돼. 그래서 경우가 좀 많아. 그 일일이 다 나열하고 한 방에 정리를 하는 게 나을까? 그냥 정리된 걸 딱 보여주는 게 나을까? <laughs> 항상 이거 할 때마다, 설명할 때마다 고민이 좀 되는데 몇 가지 예를 볼게. 바로 딱 정리하면은 안 와닿을 수도 있으니까. 자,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이거는 인수분해 되네. 자, 마이너스 4. 자, 이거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번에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아요. 이걸 이제 풀어볼게요. 그럼 방금 했듯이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풀었잖아. 근데 이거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어떻게? 자, 부등식이지만 방정식 푼다 생각을 해볼게요. 어떻게 하죠? 근의 공식 쓰죠? 그럼 근의 공식을 구해보면 근을 구해볼게. 자, 뿔마 루트 1제곱 빼기 ac 하니까 이렇게 되네. 맞지? 그러면 이 이차함수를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그렸을 때 x축하고 만나는 점이 1 빼기 루트 5하고 1 플러스 루트 5가 있다는 거네. 맞지? 여기가 1 마이너스 루트 5, 여기가 1 플러스 루트 5네. 그럼 이번에는 이게 이제 0보다 작은 쪽을 찾고 싶어? 그럼 여기 사이 값을 집어넣으면 0보다 작은 거 맞네, 그지? 그러니까 여기 답 똑같이 아까랑 마찬가지로 사이 값으로 답을 적어주면 되겠구나. 됐죠? 여기까지는? 그죠? 그럼 이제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볼게. 자, 이번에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를 한번 해볼까? 그럼 얘도 똑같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0보다 작은 거 찾아볼게. 오케이? 그래서 똑같이 하고 저거랑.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 안 되네? 등호로 해야지. 그래서 근을 구해봐야지. 1 뿔마 루트 1 빼기 4니까 마3이네, 이번엔. 3이 맞나? 맞죠? 그래서 1 뿔마 루트 3i네. 맞아요? 그러면 얘 그래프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1 빼기 루트 3i, 여기가 1 플러스 루트 3i구나. 그럼 이번에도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0보다 작아. 그럼 0보다 작은 거 여기 사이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이 마찬가지로 1 빼기 루트 3i랑 1 플러스 루트 3i가 답이겠네. 됐죠? <laughs> 됐어요? 다 맞아? <laughs> 다 맞아? 틀려? 아린이는 틀린 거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남은 둘은 틀린 거 모르겠어? 허수잖아. 그치? 허수인데 여기다 이렇게 표현 돼, 안 돼? 안 돼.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으면 왜 그러고 있어요? 라고 먼저 아까부터 얘기를 하고 했어야 되는데 가만히 듣고 있다는 얘기는 딴 생각하고 그냥 멍 때리고 있었다거나 모르고 있었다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아니죠. 완전 틀렸어요 지금 이거. 그죠? 자, 뭐야? 이렇게 <laughs> 방정식의 근이 허근이다. 그러면 함수는 x축과 만난다, 안 만난다? 안 만난다. 이렇게 안 그려진다. 이렇게 그려진다. 여기 좌표 평면에 이런 허수는 표현이 안 된다. 표현이 안 된다 무슨 뜻이다? 만난 점이 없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다라는 거야. 알겠지? 알겠지? 그럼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 부등식의 해는 이게 아니고 뭐가 해야? 0보다 작은 걸 찾으래. 여기다 x에 몇 넣어야 이 함수값이 0보다 작냐 물어본 거거든. 그럼 몇을 넣어도 다 어떤 수야? 다 양수잖아. 그지? 해가 있어 없어? 해가 없어요. 해 없답니다.
알겠어요? 그럼 앞으로 이제 이런 거 나왔을 때 지금 나는 이 그래프랑 방정식이랑 좀 다 갖다 썼는데 매번 이 방정식 함수 다 해가지고 다 해야 됩니까? 그게 아니고 이거 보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판별식만 빨리 써보는 거예요. 판별식만. 판별식만 빨리 써가지고 얘가 0보다 작네? 이렇게 되네. 아, 그럼 붕 떠있는 그래프네. 사실 이거 다 해야 되는 게 맞아. 다 해야 되는데 최대한 압축해서 하는 게 판별식 써서 그래프 개형 머릿속으로 떠올려서 해 없다. 이렇게 연결 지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모든 경우들을 다 정리를 해 놓은 게 표로 그려져 있거든. 근데 이게 또 마플 시너지라 표가 저 뒤에 나올 것 같은데 없을 수도 있어. 너희 근데 개념, 아, 저기 있다. 유형 7에 있네요. 다행히. 자, 유형 7을 보면은 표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내가 모든 경우를 내가 다 일일이 다 보여주려면 좀 많으니까 그냥 바로 이제 표를 그려볼게요. 이런 예들을 한두 가지만 보여줬으니까. 그래서 그래프가 y는 fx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 거, 이렇게 그려지는 거, 이렇게 붕 떠있는 세 가지 유형의 그래프가 있어요. 그 세 가지 유형의 그래프마다 2차 부등식의 해가 다 달라집니다. 얘가 0보다 작을 때, 얘가 0보다 작을 때, 얘가 0보다 클 때, 이게 다 나눠서 풀어야 돼, 이렇게. 네 가지의 해를 여기 옆에다 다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적어보도록 하면, 자, 여기가 알파랑 베타로 나왔다 그러면 이 경우의 해는 뭐야? Fx 함수값이 0보다 작아야 돼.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거야. 자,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아야 돼. 이게 질문이 뭐냐면 x에 몇 넣어야 x가 몇이면 이 전체식 x제곱 빼기 2x 빼기 3이 0보다 작아 음수야 하고 물어본 거야. 그치? 근데 우리 이만큼은 우리 뭐로 놓고? Y라고 놓고 그리는 게 함수 그래프야. 그치? 그러니까 x가 몇이어야 y가 음수니 물어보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y가 음수되도록 하는 x값 범위를 답으로 씁니다. 그죠? 질문은 y 부호 물어보놓고 답은 x로 하는 거야. 요것만 이해하면 돼. 알겠지?
그래서 이 그래프상에서 y가 음수되는 거 찾으세요 라는 뜻이거든. Y가 음수, fx를 y라고 하니까, 그지? Y가 음수, 여기가 y가 음수야. 근데 답은 뭘로 해? X로 해. 이것만 <laughs> 잘 구분하면 돼. 질문은 y, 답은 x. 그래서 x 범위는 알파부터 베타까지야 해서 x가 알파부터 베타까지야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이때 답이. 자, 그 다음에 이때 답은 등호 있으니까 등호만 붙이면 돼요. 알파랑 베타 사이 이렇게. 이번엔 반대로 0보다 큰 쪽 물어봤어. 똑같이 이 그래프상에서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나왔을 때 답이야. 그럼 0보다 큰 쪽은 어디야? 그러면 이제 0보다 큰 쪽은 여기랑 여기죠. 이렇게. Y가 0보다 큰 쪽. 그래서 이쪽, 이쪽인데 답은 X로 한다고. 그래서 어우, 정말 벌써부터 졸고 있다. 자, 알파보다 작다 또는 베타보다 크다. 그래서 0보다 작다면 사이값, 0보다 크다면 바깥쪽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등호가 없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등호를 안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인 해는 x축하고 만날 때 이렇게 사이값 바깥쪽 이렇게 나와. 이게 가장 일반적인 해야. 근데 이 두 그래프는 해가 아주 특수하게 나와요. 해가 엄청 많거나 없거나 하나만 되거나 하나 빼고 다 되거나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모양이 일반적인 모양으로 답이 나오고요. 얘랑 얘는 특수해야. 알겠지? 특수한 애야, 둘 다. 어떤 식으로 특수하게 나오는지 이제 구체적으로 보자. 자, 첫 번째 0보다 작아야 돼. 여기를 내가 알파라고 해볼게. 자, x에 몇 넣어야, 여기 x에 몇 넣어야 이 식 전체가 0보다 작아 물어봤어. 그 얘기는 y가 음수되는 거 찾으세요 라는 뜻이야. 이 그래프상에서 이 점들 중에 y가 음수되는 점 있어 없어요? 없죠? 없죠? 그러니까 해가 없답니다. x에 몇을 넣든 다 양수밖에 안 나와 이런 거야, 그지? 그래서 여기는 해가 없다예요. 오케이? 특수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 없이. 자, 이번에는 여기 0인 거는 괜찮아. 0보다 작거나 0인 것까진 돼. 자, 방금 0보다 작은 건 없다는 거 확인했는데 0인 건 하나 있지. 뭐 알파 넣으면 0은 되잖아. 그지? y값이. 그래서 x가 알파야 라는 해 딱 하나만 나와요. 부등식 풀었는데 답이 하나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알겠죠? 자, 이번에는 부등호가 바뀌었어. 자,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러면 0보다 큰 거, y값이 0보다 큰 거 다 0보다 크네. 0도 된대. 0이어도 된대. 0도 된대네. 그럼 다 되네. 그래서 이거는 답이 무수히 많단데 실수 범위에서 답 쓸 거니까 모든 실수라고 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등호가 없어. 0인 건 안 돼. 그럼 0보다 큰 것만 돼. 그럼 얘랑 얘만 돼. 이게 안 돼요. 알파를 빼야 돼요. 그죠? 그래서 알파 빼고 나머지 다야. 그래서 x가 알파인 알파를 뺀 모든 실수예요.
모든이라고 하면 되죠. 알파 빼고 나머지 다 이런 거네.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뭐 이렇게 써도 돼. x가 알파보다 작거나 x가 알파보다 크거나 이렇게. 그러니까 바깥쪽인데 이 경계값이 하나로 모인 거야 이렇게. 알파보다 작다, 베타보다 알파보다 크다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됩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붕 떠 있다 그러면, 그러니까 해가 특수하죠. 이렇게 다 되거나 하나만 되거나, 아니, 없거나 하나만 되거나 다 되거나 하나 빼고 다 되거나. 이렇게. 자, 이 그래프에서는 어찌 되나요? 자, 0보다 작은 거 찾아보래. 0보다 작은 거 없죠. 이것도 해가 없답니다. 자, 0까지도 된대. 하지만 0도 없어. 여기는 똑같이 해 없다야. 자, 0보다 크거나 같대. 큰 거 다 커. 그러니까 이 모든 실수. 자, 0보다 큰 것만 된대. 0도 안 된대. 다 커. 모든 실수 똑같아요. 자, 이렇게 붕 떠 있는 애는 등호가 있든 없든 해가 없거나 다 되거나 둘 중에 하나야. 됐어? 됐지? 그러니까 여기 x축에 달라붙은 애는 등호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경우가 바뀌지만 x축에 달라붙지 않고 그냥 붕 떠 있는 애는 여기 등호가 있든 없든 0보다 크다면 없고, 아니 작다면 없고 크다면 다 되고 이렇게. 뭐 아니면 도입니다. 그죠? 극단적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해가 특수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그래프를 뭐랑 연결지어서 기억해야 되냐면 얘랑 연결지어서 기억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뭐? 판별식이 0보다 크다, 판별식이 0이다, 판별식이 0보다 작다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괜히 부등호 방향을 맨날 이렇게, 자, x제곱 플러스 2kx 마이너스 뭐 4가 0보다 크다의 해가 모든 실수 되도록 k값 범위 구하시고 이런 거 이제 너희가 뒤에 유형 가면 풀 거거든? 그럼 어떻게 해? 자, 빼기 3은 말이 안 되잖아. 자, 플러스 이게 모든 실수 되도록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벌써 얘네 판별식이 어떻게? 판별식이 0보다 크다야 작다야? 아무 생각 없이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 이렇게 쓰는 애들이 있는데 아니라고. 이게 나중 가서 유형 설명할 때 한 번 더 할 텐데 해가 모든 실수 되려면 이 세 가지 그래프 중에 얘 아니면 얘밖에 없어. 여기에는 해 모든 실수 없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여기 0보다 크다든 작다든 상관없이 여기는 해가 모든 실수가 없습니다. 이 그래프에선.
해가 모든 실수는 이 그래프 아니면 이 그래프예요. 그죠? 근데 여기 등호가 없는 상태에서 해가 모든 실수이려면 저 부등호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줄에서 모든 실수 되는 건 얘만 돼. 얘는 안 돼. 모든 실수가 아니야. 그래서 이 그래프니까 얘여야 돼요. 얘여야 되니까 판별식 0보다 크다가 아니고 작답니다. 그래서 해가 이렇게 특별한 해로 나와야 돼. 이런 조건 나오면 무조건 판별식은 0보다 작다. 얘 등호가 붙거나 안 붙거나 요 차이만 있지. 0보다 크다는 절대 안 나와. 절대. 이거 0보다 크다 보고 아무 생각 없이 이거 같이 같은 방향으로 쓰면 안 된다. 뒤에 가서 다시 설명할게요. 자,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그래프의 모양과 판별식을 반드시 연결지어서 기억하셔야 되고요. 이 표 자체가 그냥 머릿속에 있어야 됩니다. 알겠어요? 지금 아래로 볼록한 것만 그렸는데 위로 볼록도 똑같아. 위로 볼록도 이렇게 세 개 있는데 이 세 개도 판별식이랑 연결 짓는 건 똑같아. 얘 판별식 0보다 크다고, 얘 판별식 0이다고, 얘 판별식 0보다 작다야. 똑같이 연결 지어서 기억하셔야 돼요. 물론 이제 0보다 크다 작다가 서로 반대로 뒤집혀서 나올 텐데 해가 저것만 이해해도 이거는 생각해보면 반대로 충분히 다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저것만 확실하게 기억하셔도 돼요. 세 가지만. 자, 가장 핵심은 이 정도고요. 그 문제를 풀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